안녕하세요. 습관성형 전문가 이니쌤입니다. 오늘은 이전 각 부위별 운동 중 삼 단계만 묶어서 상체 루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세한 설명을 원하실 경우 이전 일 단계, 이 단계 영상 먼저 참고해주세요. 오늘의 운동은 상체 운동. 헬스장에서 런닝머신만 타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. 왕초보도 근력 운동 하실 수 있게 쉽게 설명해드립니다. 이번 영상으로 런닝머신은 그만, 상체 근력 운동 시작해봅시다.
삼 단계 습관 완성 단계입니다. 이제 lat pulldown 한번 해보러 갈까요? 먼저 무게 설정을 해줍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 패드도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, 보시면 패드를 자기 다리 길이에 맞추셔가지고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손잡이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잡아볼게요. 그 상태에서 패드가 닿지 않는 경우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. 가슴은 들어주시고 그대로 팔꿈치 방향을 앞쪽으로 보내면서 그대로 끝까지 당겨볼게요. 그리고 올라갈 때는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등에 힘을 최대한 유지한 채 천천히 올려주시면 됩니다. 어깨 내리고 당기고 유지, 어깨 풀고 내리고 당기고. 호흡은 뱉어주시면 됩니다. 잘못된 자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당기시면 안 됩니다. 어깨로 당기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팔꿈치가 뒤로 빠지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내렸다가 올릴 때 훅 풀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훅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천천히 지그시 등에 최대한 힘을 유지한 채 올려주시면 됩니다.
삼 단계 습관 완성 단계입니다. 이제 무게로 등에 자극을 한번 줘볼까요? 먼저 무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나는 무게 설정. 패드에 발을 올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손잡이를 잡아주십니다. 항상 당길 때 가까이, 최대한 내 몸 가까이에서 가져온 후에 그대로 엉덩이와 손잡이를 뒤로 쭉 보내주십니다. 발바닥은 지면에 꽉 붙여서 밀어주시면 됩니다. 발은 계속 밀어주는 힘을 유지한 채 무릎은 아주 살짝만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배꼽 방향으로 그대로 당겨볼게요. 당긴 후 천천히 등에 힘은 유지한 채 팔만 앞으로 뻗어주세요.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유의해주세요. 잘못된 동작 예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깨를 올리시면 안 돼요. 어깨 올리지 않고, 어깨 올리지 않고, 그리고 갈 때 힘 빼버리지 않기. 힘 빼버리지 않기. 힘을 유지한 채 그대로 팔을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발은 계속 밀어놔 주셔야 돼요. 그리고 가슴이 계속 들려 있어야 됩니다. 당길 때 호흡은 종료되었을 때는 팔을 그대로 몸을 앞으로 보내면서 쿵! 잘못된 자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당기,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안 됩니다. 항상 엉덩이를 앞으로 보내서 쿵. 삼 단계 습관 완성 단계입니다. 드디어 이제 체스트 프레스 한번 해보러 갈게요. 의자 높이 기구를 먼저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의자 높이 기구는 앉으셨을 때 내 가슴 위치에 손잡이가 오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의자가 너무 높으면 어깨가 이렇게 뒤로 빠져 있겠죠? 그럴 경우 의자를 내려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손목과 팔꿈치는 일자로 만들어주시고 발바닥 동일하게 바닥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등에는 살짝 아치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살짝 살짝 아치를 만들어주시고 엉덩이는 그대로 바닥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
자, 손목과 팔꿈치 일자 만들어 놓고 그대로 위로 만세. 이때 팔꿈치를 다 펴지 마시고 팔십 퍼센트 정도 남겨주시면 됩니다. 다 펴시게 될 경우 팔꿈치에 부담이 가실 수 있어요. 그대로 왔다가 그대로 마시고 지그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잘못된 동작 보여드릴게요. 어깨를 위로 올려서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팔꿈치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, 뒤로 빠지게 되면 어깨에 부담이 가고 가슴엔 자극이 들어오지 않습니다. 삼 단계 습관 완성 단계입니다. 체스트 플라이 한번 해보시러 가실까요? 첫 번째는 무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설정을 해줄게요. 무게 설정을 합니다. 설정을 해주시고, 두 번째는 의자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의자 조정을 하실 수 있어요. 레버를 당겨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의자의 높이는 앉으셨을 때, 앉으셨을 때 내 어깨, 팔꿈치, 손목이 편안하게 일자로 오실 수 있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의자를 너무 높게 할 경우 이렇게 어깨가 불편하실 수 있어요. 어깨가 편안하게 팔꿈치, 손목이 일자로 오실 수 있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머리는 편하게, 편하게 가슴은 들어주시고 어깨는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안아주듯이 오시면 됩니다. 이때 팔꿈치는 고정해주세요. 팔꿈치는 살짝 구부린 채로 고정해주시면 됩니다. 잘못된 자세 보여드릴게요. 팔꿈치를, 팔꿈치를 너무 구부리면 안 돼요. 너무 구부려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너무 펴도, 너무 펴도 안 됩니다. 약간 구부려 놓은 상태에서 살짝 안아주듯이 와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깨를 너무 올려놓은 채로 해주시면 안 돼요. 어깨를 내려놓고 마시고 발바닥은 빵에, 땅에 꽉 눌러주세요.
천천히 올 때 마시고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삼 단계 습관 완성 단계입니다. 자, 이제 숄더 프레스 해보러 가실까요? 먼저 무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 무게를 꽂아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의자 높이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의자 높이는 손잡이가 내 귀 옆에 있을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로 발바닥 지면을 끝까지 밟아주시고 손목과 팔꿈치를 일자로 그대로 만세해 주시면 됩니다. 어깨는 가볍게 내려주시고 만세. 이번에도 팔꿈치를 다 펴지 마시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대로 수직으로 내렸다가 잘못된 자세 보여드릴게요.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승모를 쓰시면 안 돼요.
오늘 운동도 성공! 작심삼일이 모여 평생 습관을 만듭니다. 오늘도 나를 위한 작은 노력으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니쌤이었습니다.